오랜만에 캠핑 왔는데 무서운 이야기 좀 해주면 안 돼? 재밌잖아.
무서운 이야기?
음.
야, 근데 네 마시멜로가.
어, 어떡해. 어, 먹어야겠다.
어, 잠깐만, 그걸 왜 먹어?
어우, 맛있다.
어, 잠깐만. 어.
근데 입이 지금 타고 있거든. 어.
야, 근데 있잖아. 무서운 얘기 해달라고 했지?
어.
아, 내가 딱 마침 떠오른 게 있어.
진짜?
자, 너 페파피그 알아?
페파피그, 어, 알아. 그 어린이들 좋아하는 그거 아니야? 그 애니메이션.
맞긴 맞는데 그거 말고 무서운 버전.
무서운 버전 그런 게 있어?
지금부터 말해줄게.
응?
옛날에 어, 경찰이 있는데
응. 경찰? 어.
조지 피기가 사라진 거야.
조지 피그 그럼 공룡 좋아하는 걔 아니야?
그니까 그 조지 피기가 갑자기 사라지는데
어, 어. 어.
경찰이 그거를 조지 피기를 차, 마지막으로 목격된 장소가 집이라는 거야.
지?
페파피기의 집.
그럼 찾으러 가는 거 아니야?
그래서 찾으러 가는데 갑자기 그 안에 감염된 어떤 사람이 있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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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건 뒤에 뭐야?
응?
뒤에.
누, 누, 누구?
응. 어?
누, 누, 누구세요?
어? 누구세요?
어?
어? 왜 그러세요? 아니, 아니, 캠핑 왔는데 이게 뭐.
응? 우리가 아는 사람인가?
아는 사람이야? 아닌데? 뭔가 좀 무섭다? 응?
갑자기? 어, 뭐야?
납치하겠다.
갑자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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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어, 뛰어! 오! 오! 오, 살려줘! 살려주세요!
어쩐지 정말.
어, 뭐야? 저 사람 어디가?
어, 저 사람.
어쨌든, 어, 살려주세요! 어, 빨리, 야, 빨리 와! 어디 갔어?
아, 어, 나 여기 있잖아. 어! 아, 오빠 여기가 어디야?
피기? 어, 설마!
피기, 어, 그 오빠가 말한 그, 그거 아니야?
야! 무서운 이야기에 나왔던 내가 말했던 게 바로 그 피기야! 아, 설마 그, 그 사람이 우리를 여기로, 무서운 이야기를 듣고 여기로 데려온 건가? 아, 갑자기 왜 데려온 거야?
아, 진짜 어떡해.
어? 뭐야? 샵? 어? 야, 여기에도 나 몰랐는데 여기에도 어, 시- 어, 매장이 있네?
샵이 있어. 샵이 있어.
뭐야? 뭐야, 스킨을 이렇게 살 수가 있어.
어?
갑자기 스킨이 있네?
아, 대박. 근데 너, 나는 귀여운 버니 사야지.
어?
어, 샀다.
야, 야, 뭐야? 야, 나한테 말도 안 해주고 사네? 어, 나도 뭐 한번 사볼까?
아,
어? 뭐야, 여기. 어, 여기 있다. 어, 공룡, 공룡 피기.
아, 오빠 좋은 공룡 있네. 그거 사봐.
이거 사볼까?
이백사십 원밖에 안 하네.
잠깐만. 제일 비싼 게 오백오십 원. 어? 뭐야, 이거 멋있게 생겼는데? 군인인가?
군인 같다. 오빠 그거 사봐.
어, 그래. 나 제일 비싼 거 사야지. 나 제일 비싼 거 사야지. 아싸.
어, 시작.
어? 뭐야?
어머, 그, 그 사람!
어, 맞아.
어!
너희들은 여기서 피기 챕터 일을 깨야만 그 나갈 수 있다.
이 스타일이 뭐야?
내가 아까 말했던 거야.
집?
응, 가보자. Torture.
어, 어, 인터미션이다.
어, 인터미션에서 맵이랑 어, 방식을 할 수가 있...
어, 이건가 봐. 하우스.
하우스. 집? 이게 챕터 일이네.
집이. 그러네.
챕터 일, 챕... 우와, 진짜 챕터 십이까지 나왔네. 그럼 우리 다 깨야 되는 거야, 이걸?
어, 아니야. 오늘은 챕터 일만 깨라고 했던 것 같은데.
오, 그렇구나. 어, 그럼 좋네. 버, 벗이 인공지능이라서 벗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 그럼 우리가 같이 할 수 있는 거네?
Infection은 감염전인데 피기에 물리면 다른 사람이 어, 감염되고 이렇게 하는 거야.
응. 또 감염되는 거야, 우리도?
플레이어는, 플레이어는
우리 중에서 한 명이 설치했다는 건가?
아, 맞다.
어, 플레이어 됐다. 에이?
어.
어, 다른 애다. 어, 다행이다.
어, 우리였으면 우리 다시 할 뻔했어.
어, 맞아.
어.
어, 또 자를 뻔했네. 아. 여기가 조지 피기가 마지막으로 본 곳이래.
내가 말해줬잖아. 어.
오!
우리가 경찰이 됐구나.
이 소린 뭐지? 오!
어, 뭐야. 어.
오!
돼지가 치는 소리가 났어.
우리 진짜 탈출해야 돼.
베이컨 먹고 싶다 갑자기. 어, 컨트롤을 하면 어, 이렇게 웅크리기를 할 수가 있어요.
오.
어, 여기 웅크리기인가?
아, 여기 밑에 가면 이렇게 문 열을 수 있는 문 많네.
이걸 하면 문을 열 수가 있고요.
혹시 모르니까 피기 올 수도 있으니까 여기 문 닫아내.
뭐야, 여기, 야, 여기 비밀문이 있어. 무슨
비밀문?
비밀문이 있는데 뭐야?
응.
뭐지 이게?
어? 오빠. 나 초록키를 찾았어. 초록키 쓰는데 알으면 어디?
나 이상한 걸 찾았어. 뭐.
어? 초록키 여긴데. 나 열게.
어, 뭐지 저거? 어, 초록키 열었어?
나 초록키 열었는데 빨간 키가 나왔어. 이거 근데 어딜까?
어, 살려줘. 어, 잠깐만, 나 막혔어. 어? 아, 여기다. 어, 우와, 다행이다. 야, 나 이런 걸 얻었거든?
레, 어? 그거 렌치 아니야?
어, 아, 렌치구나 이게. 난 또 이렇게 생겼어.
렌치네.
또 다른 건 줄 알았어.
나 빨간 키가 있는데 이거 어디에?
아, 초록키 열었더니 빨간 키가 나왔어?
어, 이거 어디 보면은 어, 맞아 맞아.
아, 여기가 렌치다. 어, 렌치 발견!
어, 그렇게 하면 되는 거야?
렌치 했어.
오! 피기 갑자기 갇혔어.
어, 어, 어. 갑자기 뭐야?
어.
잠깐만, 어떡해.
이게 피기가 이게 문을 닫고 가면은 피기가 잘 문을 잘 못 연대.
문 열어. 아, 그래?
응. 그래서 좋대.
살려줘. 뭐야, 삼 층도 있어?
삼 층까지 있다고?
오, 삼 층도 있구나.
삼 층 가보자.
어, 삼 층, 어, 뭐야. 나무 판자가 있어야 돼.
어, 여기 빨간 게 필요하네.
어, 오, 나무 판자.
열었는데?
어, 나무 판자다. 나무 판자 해봐.
하늘색 키 내가 들게. 하늘색 키 어딘?
어, 나 나무 판자 해볼까? 어.
나 어? 어? 하늘색 키 누가? 어?
나무 판자 해봐.
하늘색 키. 아, 하늘색 키 아까 내가 어, 그, 그 뭐지?
우와, 오, 여기 렌치다.
아, 오빠 나 하늘색 알았어.
어? 노란 키?
내가 아까 그 밖에 가봤거든? 거기에 무슨 작은 집 같은 게 있더라? 거기에 열는 거 같더라.
아, 아, 어, 뭐야, 주황키? 주황키? 어, 나 주황키 어디서 봤던 것 같은데?
주황키를 봤다고?
아, 어, 어, 주황키, 아, 거기였나? 주황키 거기였던 것 같은데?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지하?
아 근데 이럴 시간이 없단 말이야.
나 노란 키를 들고 있어.
일단 내가 베란다 문을 좀 열고 와야 되는데 피기가 따라온다.
자, 노란 키를 열었고요.
나 피기 따라와. 도와줘.
번호판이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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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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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죽으면 어떡해.
야, 우리 다른 서버에 들어왔는데 또 이상한 곳이 들어왔어.
아우 진짜.
박물관 같아.
아 박물관이라고?
어, 뭐야? 어, 저, 저건, 아, 피기가 장소별로 다 다르구나. 아빠 피기인데?
아빠 피기였어?
뭐야, 왜 이렇게, 왜 못 나오네? 농락 좀 해볼까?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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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을 뻔했어.
농락을 하면 안 되지.
어, 나 저번처럼 죽을 뻔했네. 원래 친구였어. 어쨌든. 아, 이, 아, 이 아버지 좀, 좀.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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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오빠, 여기 망치랑 하늘색 키가 있는데 일단 내가 망치를 좀 들었어.
이렇게 있어도 되나? 야, 나 이렇게 있거든, 지금? 머리 밟고 있거든? 뭐야, 넘어졌네?
어, 렌치다, 렌치.
야, 나 이렇게 하면 안 죽을 것 같아. 봐봐. 나 이렇게 하면 안 죽을 것 같아.
<laughs> 참 기대하네.
와, 진짜 대박이다. 와, 진짜 안 죽어. 야, 이거 봐. 나 진짜 안 죽어.
아?
어? 죽었네?
죽었잖아.
근데, 근데 피, 이거 공포 게임인데 너무 귀여운데?
아, 그니까.
너무 귀여워. 아, 이 폴리 있잖아요. 이 폴리? 이 폴리?
폴리 폴리.
이 폴리 어떻게 얻은 건지 모르겠어요.
아, 그니까.
제가 이거 그 피기 찍을 때 한번 실험해 보려고 막 몰? 막 어, 뭐야 쇼핑몰? 이런 거가 있는데 거기 점프맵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깼는데 갑자기 이게 얻어졌더라고요. 어떻게 깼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점프맵을 하면 얻어지나? 어쨌든 나는 더 멋있는 걸로 할 거야. 경찰관보단 이런 이거 총으로 죽이나 그럼?
너 알을 하나 더 찾았어, 오빠. 우리가 트레이터 되는 거 아니겠지?
<laughs>
어, 아닐 거야.
배신자가 됐어. 배신자 모드 한번 해볼까?
죽을 것 같은데. 나 배신자 아니야.
나도 아니야.
아, 어떡해, 그럼.
그럼 우리 아주 조심해서.
가야겠네. 떨어져 다니자.
배신자 누군지도 결정. 나, 어, 마당으로 나갔더니 하늘색 키 필요하고.
아, 홀스키가 있네?
뭐야?
야, 아, 여기 내가 아까 여기 연 거구나. 진짜 내가 말 친구가 열어.
아, 번호판이 있어? 일로와 피기야. 내가 피기를 한번, 어?
난 렌즈가 있
야, 피기가 너,
렌즈가 있.
야, 피기가 넘어졌어.
응! 나한테 오잖아!
잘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왜 나한테 와?
왜? 이번에 또 오빠한테 온대?
잠깐만, 나한테 오잖아.
나 오빠한테 났어, 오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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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났네. 뭐야, 탈출문이 열렸어!
뭐?
대박! 빨리 와! 어? 야!
탈출!
뭐지? 탈출했어, 나.
응? 나 탈출 못했어!
잠깐만, 잠깐만, 어? 뭐지? 이건 한 거겠지? 어, 탈출한 거야, 한 거야.
아, 나 탈출했어. 아.
원래 정상적이면 어, 여기 You escape라고 나오거든요. 근데 저는 지금 <laughs> 마지막에 탈출해서 이런가 봐요. 그래도 탈출한 건 탈출한 거죠.
어, 그죠.
인정? 챕터 일은 근데 나 멈췄어. 어쨌든 오늘 피기, 어, 오늘 피기 챕터 일 깨봤고요. 다음 편은 피기 챕터 이 어, 스테이션 경찰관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안녕, 우리 이제, 이제 인형색으로 돌아가자.
오케이!